여러분 안녕하세요, 죠셉입니다. 자, 오늘은 요청을 많이들 해주셔갖고 셀프 two block 생각은 늘 하고 있었습니다. 머리를 혼자서 수년간 잘라왔잖아요. 옷을 제가 벗고 잘라요. 안 입고 자르는데 그거를 보여드릴 수 있을까? 내가 준비가 됐나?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다 보니까 차일피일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사설이 너무 길었죠? 일단 그냥 아무 바리깡이나 준비해주세요. 저는 아무 바리깡이나 사서 하는 거라 캡은 무조건 12mm로 머리를 깎습니다. 필 받을 때는 약간 9mm, 뭔가 좀 약간 힙해지고 싶다, 12mm로 자르기에는 너무 좀 질렸다, 그럴 때는 9mm로 자르지만 웬만하면 늘 12mm로 자르고 있습니다. 12mm로 잘라주시면 안전하게 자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two block cut을 쭉 유지하고 계시다면 이 two block 구간을 어느 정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구간대로만 잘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일단 옆머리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일단 옆머리를 잘랐죠? 옆머리만 잘라도 좀 이렇게 머리가 차분하게 가라앉는, 반대편도 잘라보도록 할까요? 저는 이제 보통 자를 때 바리깡 소리가 들리잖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걸리는 소리가 안 날 때까지 밉니다. 그래야 깔끔하게 밀리더라고요. 옆머리를 다 잘랐는데 일단 옆머리만 잘라도 사실은 굉장히 깔끔해집니다. 자, 이제 문제는 뒷머리인데 저는 뒷머리 거의 그냥 감으로 잘라요. 그냥 보이는 데만 열심히 잘하자 그런 주의라 뒷머리 two block 구간과 옆머리 two block 구간은 이렇게 감으로 잘 잘 이어줍니다. 제가 감으로만 말씀드려갖고 좀 죄송하긴 한데 짠! 제가 뒷머리를 기르고 있었는데 여러분들께 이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뒷머리를 과감하게, 이게 반반씩 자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이 손이 편하다고 해서 여기까지 이게 쭉 밀고 들어가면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바리깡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다음 단계로 생날로 이제 라인을 딸 건데요. 바리깡을 이렇게 밀었으면 라인 딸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콕콕 찍어줄 거예요. 굳이 뭐 안 따라 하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끝내셔도, 사실은 저는 이렇게 끝내기도 많이 했었어갖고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살면서. 이제 좀 더 예쁘게 자르기 위해서 이제 라인을 따는 건데, 일단은 옆머리 잘랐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다듬는 거예요. 이때 그냥 이렇게 찍혀버리면 이런 데 다 스크래치 나가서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뒷목도 사실 저는 다듬는데, 자, 이렇게 잘라주면 완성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 금방 끝났습니다. 사실 윗머리도 자르면 자를 텐데 저는 기를 생각이라서 기회가 된다면 다음 기회에 윗머리도 같이 자르는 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two block 하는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